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0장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요구하시는 것은 사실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이 세상의 방식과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내 삶에 유익한 것인지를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젊은백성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은 행복하셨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못했다면 내 삶의 중심과 방향이 어디에 맞추어져 있었는지를 점검해보는 오늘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젊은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모아 젊은 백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우리 모두가 마음 다해 사랑하는 젊은백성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모이지 못했던 시간들로 인해 생긴 나태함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함과 기대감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다드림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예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서로의 마음을 위로하며 믿음 위에 바로 세워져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결단하는 다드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백성 공동체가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세상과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흘려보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 백성이 서로를 깊이 사랑하게 하시고 또한 각자의 신앙이 잘 세워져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CM을 통해 함께 사랑하는 신앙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하시고 각 사역팀들을 통해 공동체와 교회 그리고 세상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백성 공동체가 말씀 공동체, 기도 공동체, 훈련 공동체, 사랑 공동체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를 알아가는 공동체, 예수를 닮아가는 공동체, 예수를 따라가는 공동체, 우리 젊은 백성이 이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